이거 소나타 이게 매매상 소속차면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보세요?
네.
매매상이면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
근데 왜 안 하셨어요?
저희 안녕첫차에서는 차량 구매 후 문제 발생 시 대표인 제가 직접 해결합니다. 구입 후 AS가 걱정되신다고요? 6개월 5,000km 보증. 멀어서 오시기 불편하시다고요? 탁송 서비스를 집에서 받아보세요. 생방송 투데이 중고차 신고수, 히든아이, 시사직격, 출발 모닝 와이드, 전국에서 가장 안전하고 최고의 검수를 하는 안녕첫차에서 만나보세요.
이거 소나타 당근으로 하신 거고 몇 만이죠 이거?
네. 12만.
12만 킬로. 저 구독 언제 하셨어요 혹시?
아, 구독이요?
네.
아, 저 지금 바로 하려고요.
구독은 하고 오셨어요. 저도 도와줘야 되는데 욕하세요.
그렇죠.
<laughs> 일단은 당근을 보고 갖고 갔는데 매매단지로 오래요?
예, 예.
매매단지로 갖고 갔는데 엔진 소리 안 났었어요?
주소를 보내주고 맞습니다.
그럼 안 샀어요 저거를.
제가 급한 상황이기도 했고 해서.
근데 엔진 이게 고질병인데 이게 타타타탁 치면 이게 보링하는데 110만 원이거든요.
예. 네.
성능지가 두 장이잖아요. 한 장을 보내주셨고 하나 또 보내줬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처음에 보여준 거기에는 이제 미세 누유가 찍혀 있었고 본인들이 수리했다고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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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서야 이제 구매하고 나서 한 이틀 뒤에 사실은 자기가 고쳤고 고친 거에 대해서 이제 중고 성능지를 따로 따로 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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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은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나중에는 또 말을 바꿔가지고 뭐 단순 표기 오류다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성질 두 장을 줬어요? 그러면은?
예, 네, 아, 제가 그 차에 놓고 와가지고 네.
두 번 줬어요? 그 한 번 볼게요. 왜? 아, 갖고 오세요. 두 장이잖아. 이거는 그 성질 왜 바꿨지?
예, 이건 앞에 거
이거 보증수리 안 된대요?
접수하러 갔는데 예, 안 된다고.
네. 왜 안 된대요?
단순 소리만 나서는 안 된다.
아, 누유가 없어서?
네.
고친 거는?
고친 건 제가 지금 그 모바일 팩스로만 받아서
고친 거에는 누유 없다고 찍힌 거 아니에요? 자, 여기는 미세 누유 찍혀있고 성능지가 왜 다 변하냐? 계약서 안 썼어요?
예, 인수 서류만 작성을 한 거고요.
왜 안 썼지?
이거는 당근으로 한 거니까 계약서 안 쓴다고.
어, 그래요? 그건 그냥 말이 안 되네. 잠깐만, 일단 걔 전화 좀 해볼게요.
아,
이건 민원 넣어야겠다.
여보세요?
예, 사장님, 이거 저 소나타 때문에 전화드린 건데요. 형인데요.
네.
이거 소나타 이게 매매상 소속차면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보세요?
네.
매매상이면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
근데 왜 안 하셨어요?
개인 직거래예요.
아니, 매매상사 소속차는 개인 직거래가 안 되잖아요.
아, 저희가 이제 직거래 거기다 차량을 올렸는데 중고차 처음에 이제 계약서 쓰거나 할 때 매도비랑 성능점검보험 이런 부분들을 원래 부대 비용을 다 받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안 받고 그냥 직거래로 판매를 했거든요.
이거 성보험비 냈잖아요.
성능점검 보험료를 내신 분들도 있고 안 내신 분들도 있는데 성능점검 보험료를 만약에 내시면 만약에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하면 저희가 성능 접수 처리를 도와드리거든요.
그게 아니라 저 안녕첫차 이승원이라 그래요.
네. 네네네.
유튜브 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매매상사 소속차인데 이게 어떻게 개인 거래라고 그래서 계약서 작성을 안 해요.
네네, 알고 있습니다.
현금영수증 발행하셨어요?
현금 영수증도 발행해드립니다.
얼마 발행하셨는데요?
이거 얼마 발행했는지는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해주세요. 이거 사장님 환불 사유죠. 계약서 무슨 말도 안 되는 당근에다가 매매상차부터 개인거래 계약서 작성하는 것부터 사장님 이거 잘못된 거예요. 모르세요?
아, 솔직히 잘 모르고 있었는데,
아, 그냥 환불하시면 돼요. 그 뭐 본인도 어차피 이거 내가 봤을 때 현금영수증도 다 발행 안 했을 것 같은데?
네, 이거 현금 영수증 180만 원.
다운 계약서 280 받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죠? 어떻게 하실래요?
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
그냥 있던 걸 없던 걸로 하고 차 보내줄 테니까 그냥 다시 들어간 돈 다 줘요. 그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 수원에서 다운 계약서랍니까? 그쵸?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 개인 거래라고 해가지고 뭐 매도비 안 받았다고 뭐 이게 뭐 그게 인정이 되나? 그냥 받을 거 다 받고 하시지 차라리. 현금 영수증 다 끊고 탈세하고. 맞죠? 민원 넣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민원 넣어드려요?
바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일단 요거 매도인감 떼어가지고요. 차 보내줄 테니까 입금 다 해줘요.
네네. 알겠습니다.
본인의 매도 인적사항 보내주고 그 당근 광고 내려요.
알겠습니다.
네, 당근 다 신고하기 전에. 내가 이렇게 잘 해결하니까 그냥 더 이상 뭐라고는 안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 누군지 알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어요. 중시 빠르게 해결했습니다. 신차장기 렌트도 차량 구입하실 때도, 차량 판매하실 때도 연락 주십시오. 수출할 때도 안녕첫차, 차량 사실 때도 안녕첫차. 중시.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 비교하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최대 100만원 이상의 혜택까지 휴대폰, 정수기, 인터넷까지 교체를 하신다면 100만원 이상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고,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삼성 55인치 TV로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돈이 필요해. 소액이 필요한 것 같아. 요즘에 비트코인 많이 오르잖아요. 나 코인 조금 하고 싶어. 그러면 인터넷 다 됐는지 확인을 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교환을 하시는 거 아니면 집에 정수기가 만료됐다면 정수기를 교체하셔서 그 돈으로 재미삼아 비트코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면 중고차 사러 안녕첫차로 오시면 됩니다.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혜택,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비교원 최고입니다. 그냥 최고야! 바꾸세요!